가스라이팅을 피할 수 있는 지혜로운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 재밌겠지? 잘 들어봐. 여러분 안녕! 반가워. 리나쌤이야. 오늘도 여러분들의 삶에 도움이 되는 몇 가지 이야기를 가지고 와봤어. 오늘은 가스라이팅에 대해서 이야기할 건데, 가스라이팅 많이 들어봤지? 근데 가스라이팅 뭔지는 알겠지만 그걸 어떻게 피해야 하고 어떻게 지혜롭게 잘 헤쳐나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잘 안 나와 있는 것 같아서 오늘은 가스라이팅을 피할 수 있는 지혜로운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 재밌겠지? 잘 들어봐. 그럼 일단 가스라이팅이 뭔지에 대해 좀 알아야 되지 않을까? 가스라이팅은 뭐냐면 심리학적 조작이라고 생각하면 돼. 어떤 상황과 환경이 그렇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를 의심하게 만드는 거야. 내가 원래 그랬나? 내가 예민한 건가? 내가 잘못한 건가? 그래서 미안하다고 얘기를 할 그 상황이 아닌데도 미안하다고 얘기를 결국 하게 되는 그런 상황을 가스라이팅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 가스라이팅은 일상생활에 정말 많이 이용, 1938년도에 가스라이트라는 연극에서 유래됐거든. 그 내용을 좀 살펴보면 남편이 가스불을 점점 낮춰. 가스등을 점점 낮춰. 그래서 아내가 좀 어두워진 것 같지 않아? 라고 얘기했는데도 불구하고 남편이 아니야, 어둡지 않아 라고 말을 함으로써 아내가 상황적인 판단의 인지가 낮아져. 그래서 남편에게 점점 의존하게 되는 거야. 이런 상황. 그래서 사실 가정에서도 많이 이루어지거든. 영국에서는 가정폭력으로 가스라이팅이 속해 있을 정도로, 인정할 정도로 굉장히 심각한 부분 중에 하나야. 우리가 평상시에 부모님과 함께 지낼 때도 부모가 우리한테 가스라이팅을 많이 해. 예를 들면 너는 누구 닮아 이러니? 너 원래 이랬잖아. 너는 엄마가 이렇게 힘들게 너희들 키우느라고 하고 있는데 엄마가 불쌍하지도 않아? 라고 이야기하는 경우, 그것도 가스라이팅의 일종이야. 또 한 가지, 예를 들면 남자친구가 늦었어. 남자친구가 늦었는데 왜 이렇게 늦었어? 라고 말할 수 있어. 왜 이렇게 늦었어? 라고 얘기했는데 남자친구 나 뭐뭐 하다가 늦었어. 아니 그럴 수도 있지. 왜 이렇게 예민하게 반응해? 너 저번에 그랬을 때는 내가 너 엄청 다 배려해주고 이해해줬는데 너 원래 타인을 이렇게 배려를 잘 안 해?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는 거야. 예를 들면 친구가 여러분한테 고민 연애 상담을 해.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여자친구가 술 너무 많이 먹지 말라 그래가지고 내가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마실 수밖에 없다. 회식 뭐 이런 것도 있고 하니까 여자친구가 불같이 화를 내더라니까? 라고 얘기를 해. 그러면 그 얘기만 들었을 때 불같이 화를 낸 여자친구가 마치 잘못된 것처럼 이해가 되지. 근데 사실 보면 어떤 대화를 주고받았는지의 과정도 빠져있고 또 사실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도 술을 많이 마시지 않으면 되는데 그런 이야기는 다 빠져있는 채로 불같이 화를 낸 여자친구에 대해서만 얘기를 한다는 거지. 그것도 어떻게 보면 가스라이팅의 일종인 거야. 또 한 가지, 나를 너무 잘 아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상황적으로 막 화를 내고 있는데 다른 이야기를 꺼내서 그 이야기를 전환시켜서 그 사람이 화를 낼 수 없게끔 만드는 거지. 이것도 전환. 상황을 전환시키면서 가스라이팅을 하는 것 중에 하나. 굉장히 많은데 예를 들면 또 상사가 어떤 일을 시켰어. 일을 시켰는데 그 일을 다 해갔다? 근데 갑자기 누가 이런 걸 시켰어요? 누구누구 씨는 원래 그렇게 적응이 느린가? 회사 생활 좀 하지 않았나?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좀 느린 편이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면 내가 정말 느린가? 내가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적응이 좀 안 되는 편인가? 더 가면 난 쓸모없는 존재인가? 까지도 생각을 하게 한다는 거지. 그것도 가스라이팅의 일종이야. 또 아주 일상생활에서 자주 보는 거. 야, 삐졌네. 아, 삐졌네. 안 삐졌어. 아, 삐졌네. <laughs> 너 삐질 때 원래 이래. 말이 없어지거든. 안 삐졌다니까? 진짜 안 삐졌어. 에이, 삐졌네. 야, 미안해, 미안해. 삐졌네. 안 삐졌다고. 헉, 대박. 진짜 삐졌어. 이런 거. 이것도 가스라이팅. 이거 정말 심한 가스라이팅. 나 안 삐졌는데. 진짜 안 삐졌는데. 너무너무 안 삐졌는데 결국 난 삐진 사람이 되는 거지. 이런 것도 가스라이팅 중에 하나. 그럼 왜 가스라이팅을 하는 건가를 살펴보면 주로 타인보다 내가 우월하다는 걸 내세우고 싶은 사람들, 또 내가 죽어도 사과를 하기 싫어하는 사람들이 가스라이팅을 잘해. 그런 사람들을 좀 살펴보면 사실 자존감이 굉장히 낮지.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이 오히려 자신을 조금 더 강하게 보이기 위해서 가스라이팅을 한다는 거야. 내가 타인을 누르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내가 더 우월하다는 걸 보여주고 싶으니까 상사들이나 이런 분들이 많이 하기도 하지. 또 가스라이팅을 함으로써 상대방을 지배하는 거야. 내 뜻대로. 그러니까 부모님이 많이 하기도 해. 그러면 어떻게 가스라이팅을 지혜롭게 빠져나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줄게. 먼저 이게 가스라이팅이다라고 느껴지는 그 순간, 막 얘가 몇 가지 예를 들어줬잖아. 가스라이팅이라고 느껴지는 순간 내가 흔들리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 그래서 아, 이건 가스라이팅이야. 내가 흔들리지 말아야 돼. 나는 원래 그렇지 않아. 난 소중해. 를 먼저 생각하면서 스스로를 좀 위로해줘. 가스라이팅으로 하여금 자존감이 낮아지지 않도록.
요게 굉장히, 굉장히 굉장히 중요해. 스스로가 낮아지지 않도록 스스로를 위로해준다. 이건 가스라이팅이니까 기분 나빠할 필요 없어. 요렇게 가스라이팅이다 라고 이제 생각되는 그 순간 그 상황에 빠져가지고 나도 감정적이게 된다? 예를 들면 아까처럼 너 왜 이렇게 늦었어? 아니 내가 뭐뭐 때문에 늦었어. 나 그럴 수도 있지. 너 왜 이렇게 예민하게 반응해? 너 저번에 그랬을 때 내가 이렇게 봐줬잖아. 너 원래 이렇게 배려를 안 해? 내가 언제 배려를 안 했어? 넌 이번에 심각하게 늦은 거잖아. 라고 감정적으로 대하는 순간 30분 늦은 것 때문에 엄청 화난 사람이 돼버린 거야. 그러니까 감정적으로 흔들리지 않도록 노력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그 다음 세 번째는 그 사람을 말로써 설득력 있게 조리 있게 이기려고 하면은 안 돼. 왜냐면 가스라이팅을 하는 사람들은 말을 정말 잘하거든. 그리고 나에 대해서 정말 잘 알고 있어. 그래서 가스라이팅을 하는 거거든. 근데 그런 사람을 내가 이기기는 힘들어. 오히려 그런 상황일 때는 네 번째, 간결하게 반박하는 방법밖에 없어. 예를 들면 너 왜 이렇게 예민하게 굴어? 너 내가 저번에 그랬을 때는 안 그랬잖아. 이렇게 얘기할 때 나 오늘따라 예민한 거 아니고 그냥 너가 늦은 거에 대해서 기분이 별로 안 좋은 것 뿐이야. 이렇게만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뭐라고 할 말도 사실은 없을 거야. 이렇게 짧고 간결하게 얘기해 주는 거. 이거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 그리고 대화하는 상황이 아니라면 다섯 번째, 집에 가서 A4 용지를 펴놓고 그 상황을 적어보는 거야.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나는 이라고 적지 말고 나를 A, 타인을 B로 적어서 조금 더 객관적으로 판단해보는 거야. 이거에 앞서서 주변 친구들한테 얘기를 먼저 할 수도 있지, 조언을 구할 수도 있지. 물론 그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그게 어떻게 보면 뒷담화가 되는 거잖아. 그래서 실제적으로 그 상대방이 알았을 때 그 상황 역시도 가스라이팅을 당할 수가 있어. 그래서 먼저 내가 그 상황을 객관적으로 판단을 해보는 거야. 그럴 때 상대방의 상황과 환경을 조금 더 이해할 수 있는, 공감을 낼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방법 꼭 추천을 해줄게. 가스라이팅은 사실 알겠지만 살아보니까 자주 이루어지고 있지 않아? 뭐 내가 당하기도 하고 혹은 내가 가끔은 하기도 해. 전 국민이 대상으로 살펴보면 전 국민이 다 한 번쯤은 가스라이팅을 당해봤을걸? 가스라이팅이라고 이야기하는 순간, 이름을 명명한 순간 그 가스라이팅이 좀 크고 뭔가 나쁜 사람 같고 대단한 것 같이 느껴지지만 일상적으로 정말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게 가스라이팅이라고 나는 생각을 해. 근데 왜 이거를 크게 다루냐면 이런 가스라이팅으로 인해서 자주 흔들리다 보면 자존감이 낮아지고 뭔가 선택하는 데 있어서 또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각자 모두가 힘들기 때문에 그래.
그래서 그걸 너무 크고 대단하고 나쁜 사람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어차피 살아가면서 그런 사람들은 많이 만나게 될 거니까 가스라이팅을 어떻게 현명하게 피해서 잘 살아갈 수 있을까를 좀 생각해보고, 또 누군가에게 가스라이팅을 내가 하고 있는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든다면 빨리 미안하다고 먼저 이야기해주는 그런 현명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 나중에 이런 이야기 또 가지고 올게. 그럼 안녕! 안녕!